안녕하세요 여러분. 10월 7일 목요일 매일기도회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페이지수로는 22쪽, 페이지수로는 22쪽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한 절이니 제가 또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땅에 감추인 보화, 밭에 감추인 보화, 이렇게 말씀드려요. 밭에 감추인 보화. 자, 44절 앞에 비유법이 나와 있는데 여러 가지 겨자씨와 누룩에 대한 비유, 가라지에 대한 비유, 그리고 네 가지 또 천국에 씨 뿌리는 비유, 천국 복음의 말씀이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좋은 땅에 뿌려진 그거 내용과 또 지금 13절 전체가 지금 이 비유로 나오는 그 내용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자, 48절 앞에 네 비유가 천국이 어떻게 전파되고 있는가를 전파되고 또 어떻게 성장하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보여주었다면 오늘 이 본절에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와 그 다음에 또 진주를 팔아서 또 구하는 장사의 비유. 오늘 이 13장 전체는 비유의 천국입니다. 비유는 개인적으로 천국이 소유한 자의 기쁨과 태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특별히 오늘 밭에 감추인 이 보화 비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가 자기들에게, 우리 청중들에게, 쉽게 얘기하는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계시되기까지에는 인간의 삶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지 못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자가 이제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소유를 바쳐서 천국을 소유하는 것을 나타내는 비유법으로 천국 소유의 기쁨, 그거의 비유의 초점이 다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그 밑에 나오는 진주를 구하는 장사 비유는 인간을 위해서는 어떤 절대적인 선, 그러니까 absolute good, 좋은 선, 악을 나쁜 거를 배드라 그러면은 선을 good, 좋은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있어야 하며 또 실제로는 그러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서 자꾸 그것을 추구하다가 마침내 그리스도 복음을 발견해서 천국을 소유하는 것을 나타낸 비유법이 바로 천국 소유를 위한 그런 탐구의 비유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자꾸 좋은 것, 선한 것을 하려고 막 애쓰다 보면 천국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하여간 이 진주, 보화를 발견한 자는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값진 보물을 분양받게 된 모든 성도들을 다 가리키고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밭에 우리 집 땅을 샀는데 갑자기 땅을 뭐 공사하다가 저는 밑에 조그만 토마토나 그 다음에 딸기나 가지나 뭐 요새 농작물들 이렇게 조그만 텃밭에 많이 심잖아요. 그거를 이제 심기 위해서 땅을 갈다가 호미로 이거 조금 텃밭이에요. <gasps> 안에 자기도 알지 못하는 큰 금덩이나 그 보화가, 금괴가 발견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놀랍고 뿌듯하고 흐뭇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밭에 감춘 이 보화라는 이 오늘의 이 비유법에 보면은 왜 이거를 주는 예수님은 이 비유법을 설명하실 때 저 외딴 곳에 있는 비유, 그런 외화를 들지 않으셔요. 항상 우리가 먹고 사는 현재의 이 상황 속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적인 것들을 들어서서 얘기를 설명을 해주니까 바로바로 그때 그 사람들도 알아듣죠. 근데 그 고대에는 오늘날 같이 은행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새마을 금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은행에 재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공공기관이 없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많은 재물을 소유한 사람들은 어떡하냐? 공공기관이 그런 은행 안심 놓고 할 장소가 없기 때문에 자기의 그런 보화나 재물을 다 자기 집에 있는 땅 속에 묻어두고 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는 경우도 종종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같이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다는 흔치 않은 일이고 극히 드문 일입니다.
따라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의 기쁨은 그만큼 정말 일확천금을 얻었듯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제가 이제 미국에 처음 이제 공부하러 갔을 때 거기에 교포들 사람들 몇몇 만나보면은 참 희한한 우스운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고생고생하다가 이분들이 세탁업을 하든지 그 다음에 양장 수선업을 하든지 미장원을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양념 통닭집을 하든지 뭐 그러다 보면은 고생 끝에 돈을 현찰을 많이 자기네들이 그때그때 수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은 우리가 미국 똑같이 미국 갔을 때 보니까 전부 다 카드를 많이 사용, 크레딧 카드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체크, 수표 써가지고 그거 찢어서 이제 그거를 해가지고 주는 돈의 효용 수단으로 사용하는 책이 있었어요. 그거를 수표를 왔다 갔다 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완전히 전부 다 지금 크레딧 카드로 바뀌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많이 현찰을 만지는 것을 옛날 어른들은 좋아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민을 가고 얼마 있다가 돈을 막 이제 벌기 시작하잖아요. 주로 주로 전부 다 현찰, 뭐 생선 가게를 한다든지 뭐 도매업을 하든지 이런 사람들은 현찰이 막 그냥 그저 들어오죠. 은행을 가서 은행 사용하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영어를 잘 모르시니까. 그래서 이 모았던 돈을 어디다 넣냐면 오븐 밑에 오븐에 보면은 밑에 빵 베이커리 하는데 그 밑에 보면은 그 텅텅 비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모르고 이제 돈을 차곡차곡 강도의 위험도 피할 겸 거기다 다 쌓아놓다가 모르고 그냥 거기 가스불을 켜고 요리한다고 오븐을 예열을 하잖아요. 오븐에. 예열을 하다가 그게 몽땅 다 버려 없어지는 그런 웃지 못한 일들도 비일비재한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밭에서 이제 그 숨겨둔 재물, 그만큼 이것을 발견한 사람은 그 숨겨놓고 또 그 주인이 살다가 이사를 어디로 훌쩍 외지로 떠나버린다든지 숨겨놓은 걸 또 모르는 거예요. 까마득하게 잊어버렸죠. 치매 <laughs> 증세가 있어서 잊어버릴 수도 있고 연배가 되니까는 다 옛날 기억에 사그러진 거죠. 그리고 난 뒤에 집을 팔았든지 뭐 다른 곳으로 이주를 했든지 뭐 그렇게 하면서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수도 있죠. 자, 그런데 그 집에 새로 새 들어온 사람이나 그 밭을 산 사람이 아이고 보니까는 보물이 다이아몬드가 금덩어리가 거기에 땅속에 있더라는 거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인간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인 이 그리스도를 발견한 것처럼 인간에게 큰 기쁨이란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이게 무슨 이런 횡재냐, 이런 놀라운 이 보화 발견하고 똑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그 기쁨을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이 보물을 제가 제 것으로 만들고 싶더라고요. 모든 시간과 물리적인 것과 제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열정과 이런 걸 다 투자를 invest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보화를 내 것으로 든든하게 딱 간직하면 그 기쁨이라는 걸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당시에 이 랍비 문헌에 보면은요, 일꾼이 밭에서 일을 하다가 보물을 발견하면 그 보물은 당연히 그 밭 주인의 소유가 된다고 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일꾼은 신중하게 그 밭을 주인에게 돈을 주고 그 밭을 통째로 사버리는 거예요. 자기의 소유로 만들 때까지 그 보화를 파지 않고 그대로 간직하고 아예 땅 주인하고 그 밭 자체를 매매로 자기 것으로 등기 이전을 딱 하는 거죠. 따라서 혹자는 이 부분을 보고 이 일꾼이 도덕적으로 문제가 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니, 주인 건데 뭐 때문에 자기가 가지냐 하는 말이기도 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논하고자 하는 것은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법이나 도덕적인 문제를 쟁점으로 삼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다만 이 보화의 가치가 어떠한 경우에도 놓칠 수 없으며 그 어떠한 희생을 치르고라도 얻을 만한 것임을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가시죠? 오늘 그 핵심 포인트를 보시면서 오늘 이 본문의 한 절이니까 한번 보십시다. 돌아가서 이를 발견하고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이 동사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습니다. 그 밭을 샀다. 이 세 동사가 있습니다. 모두 현재 시제로 되어 있다는 거죠. 이것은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돌아가서 팔았고 샀다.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 즉각적인 행동이 딱딱딱 바로 즉시에 이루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즉시 자기의 모든 소유를 저 어디 다른 데 놔뒀던 그 부동산 다 팔아가지고 이 밭을 산 거예요. 이것은 그가 치르는 희생보다도 그 보화가 더 값어치 있고 고귀하고 이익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을 여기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은 뭐냐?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삼으로 마침내 밭도 주인 되고 그 보화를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만일 보화를 발견한 자가 자기 보화를 그대로 숨겨두었다면 이제 주인이나 다른 사람이 그 보화를 발견하여 자기의 것으로 내 꺼내놔. 왜 네가 그것을 뒤지고 훔쳐가 하고 그 사람 것으로 다시 되돌아가기 때문에 맨 처음 보화를 발견한 자는 아무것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롭죠. 이것은 결국 그리스도의 복음을 발견한 사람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하고 투자할 때 비로소 큰 영적인 축복을 차지하게 된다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이 천국 밭에 감추인 보화에 대한 얘기는 완전 저를 두고 하는 말, 밭을 통째로 사버리고 모든 제 인생을 여기다 다 투자를 해버려요. 정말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그 기쁨과 무엇보다도 그 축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면서 그렇게 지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천국이 얼마나 좋은 것인 것을 알면서도 가끔 우리 많은 사람들이, 뭐 가끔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는 물질, 이 명예, 부동산에 투자하고 주식에 투자하고, 보세요. 좀 이따 물거품으로 다 사라질 거예요. 몇십억 되는 아파트 지금은 막 저기 막 사람들이 몰리지만요. 세월이 한결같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폭락할 때가 있을지도 모르는 거죠. 아무도 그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 투자해갖고 집 망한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또 주식에 열을 올리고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그게 헛된 것에 또 그거를 전부 다 전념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 우리가 하나님 뜻을 망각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진리는 엄연히 이전이나 지금이나 현재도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뜻을 비유적으로 설명하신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본문에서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 오늘 이것을 보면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라도 차지해야 하는 매우 소중한 것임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본문에서 강조하는 의미는 이렇습니다. 특별히 첫째, 보화는 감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laughs> 보물 찾기와 똑같아요. 보물 여기저기 찾기 하기 위해서 막 감춰놓잖아요. 옛날에 중동지방에 살았던 사람들, 땅속이 자기 은행이에요. 밭이 자기네들의 기관, 새마을 금고예요. 금고. 자, 사람 장래는 예측 불가능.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갈 수도 있고, 땅속에 묻어놨다고도 전쟁이 나거나 불의의 사고로 죽으면 감춰둔 보화 오랜 동안 그거 감추어지게, 그거 꼭꼭꼭 숨어 있게 되게, 아무도 그 주인이 갑자기 급사하고 갑자기 전쟁터 의병으로 나가고 그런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러한 경우 팔레스타인 지방의 사람들이 이 횡재를 만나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천국이요, 감추인 보화같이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지금 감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천국이 완전히 우리에게 올 때까지 천국은 굉장히 영적인 것이에요. 이 비가시적인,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천시여기고 없다고라고 자기네들이 치부하고 그냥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우리 성경 말씀을 배워서 이 말씀에 이것을 믿음으로 깨닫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는 마음으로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 불신자 믿지 않는 그러한 신앙인이 아닌 비신앙인들은 천국 비밀을 아무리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도저히 이분들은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동화 속의 얘기야. 몰라요. 자, 그런데 누가 그것을 가르쳐 주느냐? 옆에 있는 이웃이나 내 남편이나 내 자식이 그걸 가르쳐 주느냐? 아니에요.
이 복음의 비밀은 오직 성령님, 영으로 오신 하나님께서만 그 복음으로 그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그 비밀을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그 깨닫기를 원하는데 잘 모르잖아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이 말씀을 잘 모르겠습니다. 무엇으로 이 비유를 얘기하고 무엇 때문에 이 천국에 대한 거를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저가 잘 깨닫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해. 왜냐? 이 천국은 비밀로 이렇게 감추어져 있다라는 것을, 보화는 감추어져 있어요. 보화가 이 길거리에 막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까? 고이고이 금고 안에 감추어져 있고 땅속 깊은 것도 그 강맥을 찾아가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금광을 가려면 감추어져 있는 걸 어떻게 찾아내야 돼요. 계속 탐색하고 그 부분에 채광하고 이러면서 찾아내는 거잖아요. 천국의 비밀도 똑같다는 거. 둘째, 이 보화는 발견하면 기쁨이 넘칩니다. 희열이, 이 세상이 주는 좋은 물건 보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아파트 가는 이거 한 2, 3년 있다가 금방 실증 나거든요. 근데 천국의 이 보화는 기쁨이 지속적으로 넘친다는 거예요. 참 보화가 되신 그리스도를 모신 성도님들은 세상이 지금 아무리 지금 코로나를 어지럽고 불안해도요, 정말 기쁨 안에, 그 안에 영적인 그 영혼의 기쁨은 잔잔하게 생수와 같이 날마다 이렇게 뿜어져 나옵니다. 오죽하면은 기독교가 기쁨의 종교라고 그러겠어요. 사람들에게 이렇게 엄청난 꿈과 희망을 주는 참된 종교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 영접한 다음에 세상이 알지 못하는, 감히 그들이 느껴보지도 못했던 엄청난 기쁨을 가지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파서 병실에서 이런 혼란한 어려움 현실을 맞고 있더라도 예수님 영접하고 예수님 복음의 비밀이 여러분 안에 쫙 차게 되면요, 이 기쁨으로 인하여 세상이 달리 밝게 보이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치유도 경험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하잖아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누구든지 나에게로 오면 그 가치가 발견된다. 길도 되고 인생의 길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는데 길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명이 되신다고. 그 안에 진리가 된다. 저는 그냥 이 보화를 발견하고 난 이후에 저는 그거 바로 캐치가 되더라고요. 이거다. 내가 목마르고 내 갈증 느꼈던 그것이 여기서 해결이 된다라는 걸 바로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냥 그 안에 올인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무엇보다 세 번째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이 보화를 차지해야 됩니다. 내 것 조금 가지고 있고 이것도 가지고 저거 두 다리 양다리 걸치면 안 됩니다. only 거기에다가 전 다 마음을 쏟아야 됩니다. 농부는 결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 기뻐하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보화가 내 것이 돼야 되잖아요. 온 나의 소유가 되잖아요. 그래서 소유를 가지고 있던 건 짜투리 있던 것만 다 팔아서 보화가 묻혀있는 그 밭에서 아예 사버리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감추어진 보화와 같은 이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에너지, 달란트, 은사 다 가지고 있는 걸 사용해서 이 천국을 아예 내 것으로 차지해버려야 돼요. 그런데 반쯤 걸쳐있고 반쯤 하다 보니까는 언제나 기쁨도 느끼지 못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맹맹한 물탕이 돼버리는 것이요. 신앙도 똑같은 거예요. 참으로 이 차지를 해버리면요, 이 일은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몰라요. 지금 현재에도 기쁨이 있지만 내세에 또 하나님 주시는 그 기업이 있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보물을 얻기 위해 지극히 작은 재물을 희생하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통해 감추어진 천국 발견했잖아요. 발견했을 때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 이전에 좋게 여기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 빌립보서 3장 8절에 말하면 다 똥같이 여겼고 쓰레기같이 생각했고, 내가 가지고 그거 좋았다고 느껴왔던 거 이거 뭐 전부 다 쓰레기고 이거 전부 다 오물이더라. 배설물이더라. 다 버려버려. 생명을 다하여 목숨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참된 가치, 인생의 참된 가치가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는 것을 이 사람이, 이 바울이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나머지 모든 것도 더하여 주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머리에 딱 플랭키치로 세우고 그리고 그 가치를 향해서 줄다름 치면 나머지 거는 줄줄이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어울리는 하지 못하는 그 마음은 여러분에게 참된 기쁨이 뭔가를 느끼기도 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영원한 그 천국을 온전하게 소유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작 여러분들이 차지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권력입니까? 하늘의 보화인 천국입니까? 아니면 재물입니까? 현재 가지고 있는 명예입니까? 무엇보다도 보람되고 가치 있는 것이 뭔가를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소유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이게 참 가치고 가치 중에 가치인 것을 여러분 실질적으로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전체 주시는 내용처럼 천국은 가장 값지고 소중하고 기쁨을 주는 것으로서 그 어떤 것보다도 먼저 발견을 했으면 어떤 희생을 치르러서도 내 것으로 차지해야 하는 귀한 것이라는 것. 이렇듯 천국은 절대적이고 영원한 가치적인 것을 지닌 것이지만 인간의 소유는요 굉장히 상대적인 가치를 지니고 또한 썩어질 것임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남은 생애를 주의 영광을 위해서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할 일만을 이 세상에서 주의 일꾼 되고 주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을 따라 헌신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기쁨만이 가득한 감추인 보화와 같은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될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몇 장이죠?
543장.
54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543장 찬송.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